정말 내가 돌아가길 원해요!
네!
좋아, 너희들이 원한다면 나 엄마 말 거역하고 가출한다!
미치겠네 정말. 노래 꺼보세요. 노래 끄세요. 뭐 하는 거야 지금? 예? 당신 뭐야? 어? 둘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둘이? 나이가 몇 살인데? 어? 나이 먹고 왜 그러는 거냐고!
아직 우린 젊기에.
뭘 젊어 젊기네 이 사람들이. 왜 자꾸 저 너 노래 개그를 지금 하고 있어 이게 반복치고. 두 분 저기 자존심도 없어요? 자존심도 없냐고! 안 벗어? 사람 말이야. 나홀로 집에 도둑놈이야 뭐야? 가면서 둘이 뭐 요즘에 뭐 게릴라 데이트인가 뭔가로 뭐 호흡 좀 맞추더만.
네.
어? 둘이 뭐 저기 음악 개그 같은 거 준비한 거라도 있어요?
준비한 거요?
뭐야? 어? 뭐야?
지금도
없어요.
뭐야? 없습니다.
없는데 왜 시간 끌어 왜?